안녕하세요. 골라주는 남자 Alitaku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무선 충전이 되는 LED 알람 시계인데요. 보시는 이 제품이고요. 네, 보시는 대로 왼쪽은 지금 시간이 표시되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실내 온도가 표시가 됩니다. 온도계가 되는 시계고요. 알람 기능까지 있는 시계 기능이 기본적으로 있고, 이 윗부분이 핸드폰 무선 충전기인데요. 이렇게 케이스를 끼인 상태에서도 네, 이렇게 무선 충전이 되는 무선 충전 패드 기능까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디지털 알람 시계에다가 온도까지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무선 충전 기능까지 있는데 가격이 8,000원대로 굉장히 저렴하게 무료 배송으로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가격 대비 굉장히 실용적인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큐텐에서 구입했고요. 일단 제품이 총 4종류인데 이 보시는 검정색이랑 그리고 잠시 후에 열어서 보여드릴 건데요. 은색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무선 충전이 5W냐 10W냐 그렇게 두 종류가 더 나뉘기 때문에 총 4종류가 있고, 현재 5W짜리 제품은 8,000원대 구입하실 수 있고 10W짜리 무선 충전이 되는 제품은 14,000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 배송이고요. 제품 구입하실 수 있는 링크는 영상 설명 부분이나 댓글에 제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검정색 제품 보셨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네, 무선 충전이 이렇게 되는 기능이 있고요. 이어서 은색 제품을 제가 언박싱 하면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랑 버튼에 관련된 기능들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은색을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바로 개봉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포장 상태는 뭐 특별한 거 없고 이렇게 완충 비닐에 제품이 쌓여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설명서 그리고 USB 5핀 케이블이 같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충전기는 포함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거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네, 설명서는 영문이랑 뒷면엔 한글까지 이렇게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내용은 참고하실 수 있는데 내용이 약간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제가 기능이나 이 설정하는 부분에 대한 설명은 영상에서 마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한글 설명서가 있으니까 조금 편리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USB 5핀 케이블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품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 제품은 지금 은색 제품이고요. 옆에 놓고 비교를 해보시면 느낌이 좀 많이 다른데, 검정색이 좀 무난한 느낌은 나고 은색 제품이 조금 산뜻한 맛은 있는데 약간 조금 더 저렴해 보일 수도 있는 느낌이 있어서 취향 따라서 어쨌든 뭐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면에는 이렇게 디스플레이 부분에는 이렇게 보호 필름이 붙어 있으니까 이거 제거하시고 깔끔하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네, 부위별로 설명을 드리면 이쪽은 이제 디스플레이 창이고요. 밑에 부분에 이렇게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고, 이쪽은 리셋 버튼입니다. 혹시 오동작을 하게 되면 뾰족하고 얇은 거를 이쪽에 찔러 넣어서 한 뭐 3초에서 5초 정도 눌러주시면 리셋이 되는 거고요. 옆면은 특별할 게 없이 그냥 마감이 되어 있고, 뒷부분에 알람 소리가 나는 이쪽 구멍이랑 그 다음에 온도 감지하는 구멍이 이쪽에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전원 케이블 연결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위쪽에 있는 이 4개의 버튼으로 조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처음 제품을 꺼내시면 시간이 안 맞춰져 있기 때문에 시간을 맞춰야 되니까 그 부분을 제가 이거 새 거를 지금 연결해서 시간 맞추고 그 다음에 각종 설정하는 부분들, 뭐 절전 모드라든지 이런 추가 기능이 있어서 그런 부분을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원선이 준비가 됐고요. 바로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원을 연결하면 시계가 나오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초기 상태에서는 날짜랑 시간이 번갈아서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는데, 이것도 설정을 할 수 있으니까 편하신 대로 시간만 표시하든지 시간과 날짜가 번갈아서 이렇게 표시가 되게 하든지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오른쪽에는 지금 온도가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지금 똑같이 온도는 27도로 표시가 되고 있고, 시간이 안 맞기 때문에 맞춰야 되는데 일단 버튼 설명을 먼저 드리면서 세팅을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워 버튼이 있죠. 파워 버튼이고 그 다음에 up 버튼, 그리고 모드 버튼, 다운 버튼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파워 버튼은 시계가 가는 중에 그냥 이렇게 화면만 꺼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계가 안 보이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침실에서 쓸 경우에 디스플레이가 조금 밝은 게 거슬리는 경우에는 이렇게 꺼놓고 쓸 수도 있겠죠. 그리고 다시 켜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위로 가는 화살표 up 버튼은 디스플레이를 설정을 하는 건데, 지금 보시는 대로 날짜랑 시간이 번갈아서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이렇게 안 하고 디스플레이 2번으로 맞추게 되면 시간만 계속 나오게 됩니다. 디스플레이 1번의 경우는 10초 동안 시간이 표시되고요. 그 다음에 날짜로 변경되면서 3초 동안 날짜가 표시되고 다시 시계로 돌아가는 이런 패턴이고, 디스플레이 2번은 해놓게 되면 계속 시간만 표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설명서상에는 조금 다르게 나와 있는데 1번이 시계, 그 다음에 2번이 날짜, 그리고 3번이 지금 처음에 보신 그 번갈아 가면서 표시되는 그 기능이라고 안내가 되어 있는데, 보면은 2번, 3번은 똑같이 그냥 시간만 나와요. 그래서 1번을 놓고 쓰시면 시간 10초, 날짜 3초 이런 식으로 교차가 되는 거고, 디스플레이 2번, 3번은 다른 기능이 없이 시간만 계속 표시되는 겁니다. 설명서에 약간 틀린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날짜가 교차로 나오는 걸 원하시면 DP 1번, 그리고 시간만 나오게 하고 싶으시면 2번이나 3번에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모드 버튼이 누를 때마다 날짜, 그 다음에 알람 1번, 2번, 3번, 시간, 날짜, 알람, 시간 이런 식으로 모드를 바꿔가면서 볼 수 있는 거고요. 시간이나 날짜 세팅할 때, 그리고 알람 시간 맞출 때도 이 모드 버튼을 사용합니다. 조작하는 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아래 화살표 다운 버튼은 이 길게 누르시면 온도 부분이 화씨, 섭씨 이렇게 변경이 되는데, 뭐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섭씨를 쓰니까 기본 세팅 되어 있는 거를 사용하시면 되고, 뭐 혹시 외국 생활 하시는 분들은 화씨가 더 편하신 분들은 이 다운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이렇게 화씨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있는 버튼은 그걸 변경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 다운 버튼을 길게 말고 한 번씩 짧게 눌러주면 이렇게 두 가지가 뭐가 나오죠. 이 두 가지는 절전 모드인데요. 지금 on SD라고 써져 있는 상태로 놔두게 되면 화면이 30초 후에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되고 LED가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약간의 절전 효과가 있어서 절전 모드라는 이름으로 이 모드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눌러놓은 상태니까 30초가 지나면은 화면이 꺼질 겁니다. 네, 지금 꺼졌죠? 이 상태에서는 다른 버튼을 누르거나 알람이 울리면 화면이 켜지는 거고요. 지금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아무거나 누르면 화면이 켜지고, 시계가 계속 표시가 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화살표를 눌러서 앞에 ON자를 꺼주시면은 계속 상시 표시가 되는 거니까 보통 이렇게 다 켜놓고 그냥 쓰실 것 같은데요. 어쨌든 절전 모드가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평소에는 꺼놓는 게 아마 편하실 것 같아요. 계속 시간이 표시가 돼야 되니까 절전 모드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꺼두시는 게 편할 것 같고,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무선 충전이 되는지 이것도 올려봐야겠죠.
네, 지금 정상적으로 무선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네, 케이스가 씌워진 상태에서도 무선 충전이 되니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그러면 지금 시간이 안 맞으니까 시간을 맞추는 거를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일단은 시간도 안 맞고 아마 날짜도 안 맞을 거예요. 지금 그래서 시간 맞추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 네, 그리고 이 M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렇게 24시간 단위, 그리고 화살표로 내려서 12시간 단위, 이렇게 시간 표시 방식을 바꿀 수 있습니다. 편하신 대로 24시간이나 12시간 단위로 쓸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C 부분이 깜빡거리는데 이때 화살표로 시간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옆에 거 시계랑 똑같이 2시 6분으로 맞춰볼게요. 그럼 분 단위는 M을 다시 누르면 분 단위로 옮겨지죠. 이때 위에 화살표로 7분으로 맞춰야겠네요. 6, 7로 맞추고 또 M을 누르면 네, 지금 시간이 맞춰졌고, 그리고 알람은 3개까지 2번, 3번 이렇게 3개까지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보시면은 알람 1번이 지금 ON이 돼 있죠. 만약에 끄고 싶으면 요거를 화살표를 눌러서 이렇게 꺼주면 되고요. 그 다음 순차적으로 2번, 3번이 뜨게 되는데, 지금 이렇게 왼쪽에 ON 표시가 없으면 알람이 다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뭐 선택적으로 2번만 켤 수도 있고요, 3번 알람만 켤 수도 있고, 다 꺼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알람을 3개까지 맞춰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기능도 용도에 따라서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람 맞추는 것부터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고, 네, 알람 중에 하나 선택하시고요. 길게 누르면 시간이 표시가 되죠. 그럼 지금 알람을 원하는 시간에 맞춰주시고 오전 2시 14분 맞추고, 이런 식으로 이제 알람 표시가 여기 인디케이터가 하나 뜨게 돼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알람 1번이 ON으로 돼 있죠. 이러면 알람이 울리는 겁니다. 그러면 14분에 맞췄으니까 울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이렇게 알람을 시간대별로 3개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껐다 켰다 하면서 3개를 다 쓸 수도 있고, 뭐 하나씩 쓸 수도 있고요. 두 개만 또 쓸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알람 소리가 나면은 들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알람은 울렸을 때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알람이 꺼지게 돼 있고, 그리고 버튼을 안 누르면 1분 뒤에 알람이 자동으로 꺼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울리게 되면 뭐 아무 버튼이나 그냥 눌리는 대로 하나만 띡 누르시면은 이제 알람이 꺼지는 거고요. 못 누르고 넘어간다 하면 1분 뒤에 자동으로 꺼지니까 참고하셔야겠죠. 네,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알람 소리고요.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알람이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 누르시면 1분 뒤에 자동으로 꺼지고요. 네, 이렇게 알람 소리까지 들려드렸고요. 알람 끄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고요. 버튼별 설명 다 드렸고요. 그리고 시간 알람 맞추는 방법, 그리고 알람을 껐다 켜는 방법, 이렇게 다 보여드렸습니다. 제품이 굉장히 저렴하고 무선 충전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침실에 놓고 쓸 거라서 충전이 그렇게 빠를 필요가 없어서 저는 5W짜리를 샀고요. 색상은 두 가지를 다 보고 싶어 가지고 두 개를 다 구입을 했는데, 은색 제품이 약간 모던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 검은색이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이 있어서 저는 검정색이 조금 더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마감이 잘 돼 있고 재질이 굉장히 고급스럽거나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꽤 쓸만하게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선 충전 같은 경우는 10W 원하시는 분들은 10W짜리로 옵션 선택해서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LED 시계 그리고 온도까지 나오는 이런 디지털 알람 시계의 무선 충전 기능이 되는 실용적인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시면 구독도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 준비되는 대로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Alitaku였습니다.